はじめまして。
이쁘죠?
오!
이거 그거다. 눈에서 피 뽑는 horn lizard?
아니요, 걔 아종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 Giant Mexican horned lizard.
와,
아쇼.
어, 얼만큼 커요?
진짜 멋있다.
이게 다 큰 거예요.
진짜요?
네. 얘가 이제 개복치의 끝판. 진짜. 한번 만져보세요.
얘네 개미 먹지 않아요?
이제 개미 먹는데 여기서 귀뚜라미 붙이면 되는 애들이 있어요.
네.
얘는 이제 귀뚜라미 붙이면 끝나네요.
아,
되게 멋있게 생겼다, 진짜.
나 처음 봤어. 오,
얘네가 사육 난이도가 진짜 한
걔 진짜 예뻐요, 근데.
네, 진짜 예쁘다.
별 5개 꽉 찰 거예요, 이거.
와.
극상. 야, 진짜 예쁘다. 이런 귀한 친구를.
제로도 있다.
이거 은신처 제가 만든 거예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요?
<laughs> 이런 거 어떻게 만드셨어요?
어디에 만졌어요?
진짜 도자기예요. 가마에 넣고 구웠어요.
아,
안에는 비었어요.
진짜요?
네. 진짜예요. 이건 제로도.
와, 너무 예쁘다. 쟤는 언제 봐도 예뻐.
조그만 애들 보니까 또 귀엽네. 맨날 큰 애 보다가.
세상에. 아, 귀여워, 진짜. 나 비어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
저번엔 레기가 제일 이쁘다고 하셨는데.
아, 진짜요?
맨날
<laughs> 그때그때 할게요.
여긴데 또 제일 좋아하는 거.
제일 좋아하는 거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<laughs> 진짜.
이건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.
얘네도 한 쌍이에요?
네, 쌍이요. 짝짓기도 하더라고요.
어,
벌써요?
네. 이게 다 큰 거예요.
아, 진짜 너무 예뻐.
근데 누가 암컷이고 수컷인지 구별이 안 돼요.
근데 진짜 겉을 보는데 너무, 너무 똑같이 생겼어.
진짜 예뻐. 난 진짜, 와.
이야.
완전 멋있죠?
이렇게 좀 찍어. 이 눈이 너무 예뻐. 이쪽, 옆 라인.
목도 이렇게 쭉 펴지죠.
오. <laughs>
아, 진짜 순하다, 너.
이쯤 되면 승질내만 하는데.
응.
저도 처음 만져봐요.
<laughs> 물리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진짜 커.
아, 안 만질래요.
무서워.
예.
무서울 것 같아.
뱀을 만지는 게 아니에요.
예. 아, 뱀 중에서는 얘가 제일 이뻐.
인디고.
그 눈을 봐봐. 지금 검은 눈물이 나오고 있잖아.
눈에서 시럽 떨어져. 초코 시럽이.
얘네는 쪼여서 죽이는 게 아니라 치악력으로 죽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는 힘이 진짜 세.
진짜? 오! 나한테 먹이 반응을 하고.
오, 얘 경계한다. 물리면 좀 짜질 것 같은데? 와, 와, 너무 무서워. 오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와, 진짜 크다.
네.
아, 순한, 안 무네, 진짜? 힘 어떻게 시키셨어요? 진짜 만져도 돼요?
저요? 네. 너무 세게만 안 잡으시면 돼요.
아, 그래? 세게 잡으면 어떻게 돼요?
물어요.
<laughs> 잠깐만. 무서워, 잠깐만.
오, 부들부들해.
근데 물면 진짜 손가락 작살나, 이거는.
어, 이 느낌 되게 좋다.